지난번 영상 부모 자녀 간 건강한 관계 만들기 이 부에서는 자녀가 가진 선택의 권리와 자유에 대해서 짧게 살펴보았었어요. 그리고 요점으로 다음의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 지었었죠. 정말로 자녀를 믿는다면 부모는 자녀가 스스로 먼저 말문을 열어 자신의 생각 내지 선택을 표현할 수 있도록 일단 그때까지는 믿고 기다려 주어야 합니다. 라고 말이에요. 부모 자녀 간 건강한 관계 만들기 삼 부 이번 영상에서는 왜 엄마들이 자녀에게 집착하면서 자녀의 영역에 일일이 끼어들어 참견하게 되는가 하는 주제로 살펴보려 합니다. 이러한 현상을 애매모호하고 막연하게 엄마들의 진한 모성애 차원으로만 치부하고 넘어갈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부모 자신이 자신의 부모로부터 제대로 충분히 독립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살아왔거나 온전히 자기 삶의 주체가 되지 못한 상태에서 살아왔기 때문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빠들의 부성애도 매우 대단한 사랑이지만 엄마들의 모성애가 또 다른 특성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 엄마들은 자신의 아이를 자신의 뱃속에 품고서 서로 한 몸을 이룬 채로 십 개월여 기간을 키우잖아요.
그리고 나면 아이가 세상 밖으로 나와서 한 인격체, 또 다른 개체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새로운 길도 열어주잖아요. 게다가 엄마는 출산 이후로도 여전히 아이의 생존을 위한 생명줄이 되어주죠. 그래서 아이는 그런 엄마를 든든하게 믿고 거의 전적으로 의존하면서 엄마한테서 기꺼이 도움을 받으면서 자신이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여러 가지 것들, 특히 욕구와 정서들을 충족받고 해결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엄마와 아이는 서로 밀착이 되어 공생이라는 걸 하게 되죠. 그런데 엄격히 보자면 이미 아이는 엄마 뱃속에서 세상으로 태어나면서부터 서로 간에 연결되어 있던 탯줄을 끊고 나온 순간부터 엄마와 분리되어서 서로 다른 각자의 개체로 살아가게 되어 있죠. 거기에 엄마라는 존재는 어린 자녀의 생존을 도울 뿐이고요. 어린 자녀의 생존 그 자체를 대신해 줄 수는 없는 거예요. 어린 자녀가 자신의 생존을 위해 양육자인 부모한테 대부분을 의존하고 도움을 받아가면서 생활할 수밖에 없다고는 하지만 분명히 자기 스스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자기만의 몫이란 게 있는 법이거든요. 예를 들어 숨 쉬고 먹고 마시고 자고 배설하고 말하고 걷고 감정을 일으키고 생각을 하는 것, 이런 것들은 다 기본적으로 자기 자신 스스로 해나갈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잖아요.
부모는 자녀가 잘 살아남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뿐이죠. 자녀가 잘 살아남고 그래서 스스로 행복을 창조하고 책임지면서 자신의 삶을 잘 향유해 나갈 수 있도록 그런 자질과 능력을 골고루 갖춘 전인적인 성인으로 성장하기 위한 가장 뿌리가 되는 부분이 잘 만들어지고 다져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할 뿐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건강하고 성숙한 부모일수록 자녀로 하여금 부모로부터 분리된 개체로서 부모와 동떨어진 별다른 개체로서 점점 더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자녀를 풀어놓아 주게 되지요. 자, 그렇다면 처음의 얘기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엄마들이 왜 자신의 자녀한테 이렇게까지 가까이 따라붙어 다니다시피 하면서 집착을 하고 또 수시로 자신의 일이 아닌 자녀의 일인데 거기에 끼어들어서 참견을 하게 될까요? 그건 바로 부모 자신이 자신의 부모로부터 정서적으로 제대로 충분히 독립을 하지 못한 상태로 살아왔거나 자신이 온전히 자기 삶에서 주체가 되지 못한 상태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이 얘기는 달리 표현하자면 부모가 자신의 어린 시절 기억을 가지고 현재의 자녀를 바라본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부모 자신이 어린 시절 자신의 부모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당시 어린 아이였던 입장에서 자신이 부모로부터 원하는 만큼이나 원하는 대로 충분히 제대로 받지 못한다고 느꼈을 적마다, 누리지 못한다고 느꼈을 적마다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게 되죠.
그리고 그것들로 인해서 나는 아, 정서적으로 부족하고 결핍이 있는 사람이야. 나는 쓸모가 없는 사람이야. 라는 식의 기억들을 간직하게 되죠. 그리고 그런 기억들이 자꾸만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떠오르게 돼 있고, 그리고 그런 무의식적으로 떠오른 기억들을 가지고 나의 현재의 자녀를 바라보게 된다는 얘기예요. 완벽한 부모란 없습니다. 정도의 차이야 있겠지만 모든 부모님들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의 부모님으로부터 어설프게 분리된 상태로 미숙하고 공허하고 상처받은 내면아이라는 부분을 가지고 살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런 상태로 결혼이란 걸 하고 자녀를 낳아서 기르게 되고요. 그래서 자신의 자녀한테도 그 아이가 여러 경험들을 겪어가는 모습을 그저 있는 그대로 믿고 지켜봐 주는 게 잘 안 되는 거거든요. 엄마 자신이, 부모 자신이 어린 시절의 자기 모습과 현재 자녀의 모습을 무의식 중에 동일시해서 대한다는 거예요. 자녀를 볼 때 지금의 자녀의 모습에다가 그 위에 과거 한때 어린 시절 부모 자신의 모습을 동시에 같이 겹쳐서 보는 거예요. 이걸 두고 부모가 자녀를 어릴 적 자신과 동일시한다고 좀 전에 말씀드렸죠? 자녀를 부모 자신과 분리되어 있는 별개의 개체, 별개의 인격체로도 볼 수 있어야 하는데, 나의 자녀를 보면서 곧 나 자신인 것처럼 그렇게 보고 대한다는 거예요.
마치 자기 자신인 양 착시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런데도 착각이나 착시가 아니라 이건 사실이야 라고 굳건히 믿으면서 대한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자신이 어린 시절에 채우지 못했다거나 누리지 못했다고 느끼는 것들을 자녀의 모습 속에 있다고 착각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리고는 과거에 자신이 채우고 싶었거나 누리고 싶었던 그 배고픔과 그 허전함을 자녀의 성취, 성공, 업적 등을 통해서 대신 보상받고 대리만족, 대리위안을 느끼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런 배고픔, 그런 허전함을 정서적인 허기라고 하죠. 그래서 자신의 몫이 아닌 자녀의 몫에 해당하는 일에 있어서 부모인 내가 지나치게 열을 올리면서 몰아붙이거나 참견하거나 간섭하거나 심지어 아예 개입을 해버려서 부모 자신이 대신 해주는 경우까지 생기기도 합니다. 나는 어떤가요? 부모로서 나는 어떤가요? 자녀로서 나는 어떤가요? 나는 어떻게 해오고 있지?